Oh my God, 딱 너뿐이야. Asking all the time about what I should do.
안녕하세요. 여행을 사랑하는 남자 영맨입니다. 여기는 충남 당진시에 위치한 신평양조장이에요. 오늘 이곳에서 양조장 투어를 할 예정입니다. 참고로 신평양조장은 할아버지에서 아버지, 손자까지 3대에 걸쳐 운영하고 있는 곳이에요. 이곳은 80년 전통을 자랑하는 양조장으로 당진의 역사를 오롯이 간직하고 있습니다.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는 고택부터 막걸리통, 양조도구, 고서적 등을 볼 수 있어요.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했습니다. <laughs> 신평 양조장의 시그니처 술은 연잎주 백련 막걸리입니다. 연잎주는 연잎을 넣어 만드는 술로 17세기 말 조선시대에 시작되었는데요. 신평 양조장에서는 이를 재해석해 막걸리와 약주로 만들고 있습니다. 연잎의 전통과 현대의 양조 방식이 만나 더욱 은은한 향과 부드러운 맛의 백련 막걸리가 탄생되었어요. 연꽃잎은 해독작용과 이뇨작용, 항산화 효과뿐만 아니라 정화작용이 뛰어나 숙취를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연잎향이 막걸리의 텁텁함을 잡아줘 입맛이 깔끔해 여성분들이나 외국인분들이 좋아한다고 해요. 신평 양조장의 가장 큰 특징은 견학과 체험활동을 할 수 있다는 것. 현재 김동규 대표님께서 양조장의 문화라는 색채를 입혔는데요. 이곳은 유럽의 와이너리나 브루어리 투어처럼 전통주 생산 과정을 견학하고 체험할 수 있는 전통 양조 문화 기반 관광 콘텐츠가 있는 양조장입니다. 현재 신평 양조장에서는 단체 손님을 대상으로 막걸리 빚기, 막걸리 소믈리에 클래스, 증류수 체험, 누룩전 빚기 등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런 체험 활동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완전 대박! 연잎주 막걸리 빚기 체험이 시작되고 잠시 기다리자 갓 지은 따뜻한 고두밥이 나왔는데요. 고두밥은 술을 빚기 위해 물기 없이 꼬들꼬들하게 지어진 밥으로 막걸리의 주 재료입니다. 그리고 막걸리 빚기는 처음이었는데 생각보다 매우 재밌었어요. 신평 양조장의 연잎주 막걸리 빚기 체험은 조선시대부터 전해 내려오는 전통 방식으로 직접 술을 만들기 때문에 옛 정취와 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의 술을 직접 보고 듣고 만지며 오감으로 체험할 수 있어서 정말 뿌듯했어요. 그리고 직접 담근 막걸리는 집에 가져갈 수 있도록 양조장에서 체험객들을 위해 제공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막걸리 빚기는 국가무형문화재로 지정되는 등 전통주로서 가치를 인정받았어요. 이런 맛에 여행을 떠나는 것 같습니다. 신평 양조장은 막걸리 빚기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리고 전통주 문화의 성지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신평 양조장 투어 여러분들에게 적극 추천하고 싶어요. 지금까지 막걸리 빚기의 매력에 빠진 영맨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